안녕하세요. 일학규 목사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이 사울을 피해 이방 땅에 머물 것이 아니라 사울이 추격해 온다 할지라도 이스라엘 땅에 머물기를 원하십니다. 사무엘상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다윗이 모압을 떠나 헤렛수풀에 있을 때 사람들이 다윗에게 전하여 이르되 보소서, 블레셋 사람이 그일라를 쳐서 그 타작마당을 탈취하더이다 하니, 블레셋이 그일라를 공격해 곡식을 약탈해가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그일라의 일로 다윗이 하나님께 묻습니다. 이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가서 이 블레셋 사람들을 치리이까. 다윗은 이전에는 싸우는 일에 대해 하나님께 물었다는 기록이 없습니다. 아마도 그는 블레셋에서 죽음의 위기를 겪은 일과 모압에 머물 때 선지자 갓을 통해 다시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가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일로 인해 자신의 판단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대로 움직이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조-, 좋은 일임을 깨달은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는 자신의 판단대로 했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다윗의 물음에 하나님께서 대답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이르시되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하시니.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뜻은 구원자가 되는 일입니다. 다윗이 하나님께 물었고 하나님은 응답하셨습니다. 다윗이 그일라 사람들을 구하겠다고 하자 다윗을 따르는 사람들은 걱정을 합니다. 보소서, 우리가 유다에 있기도 두렵거든 하물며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는 일이리이까 한지라. 전혀 틀린 말이 아닙니다. 사울이 언제 들이닥칠지 모르는데 블레셋과 싸우는 것은 아주 위험한 일이 됩니다. 만약 사울이 오게 된다면 사울과 블레셋 사이에서 위험하게 될 것입니다. 다윗도 사울이 염려가 되는 것 같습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온대. 다시 묻는 것은 불신앙이 아닙니다. 마음에 근심과 걱정이 된다면 몇 번이고 물어서라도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알아야 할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하나님은 다윗에게 확신을 심어주십니다. 블레셋을 물리칠 것입니다. 사울은 오지 않을 것이고 오더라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것입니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일라로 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 그들을 크게 쳐서 죽이고 그들의 가축을 끌어오니라. 다윗이 이와 같이 그일라 주민을 구원하니라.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그 결과는 승리입니다. 그렇게 그일라를 구원하는 다윗입니다. 이스라엘 땅에 다윗을 머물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은 이스라엘을 통해 고통과 어려움 중에 있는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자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일을 통해 다윗은 물론이거니와 다윗을 따르는 자들에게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더하셨습니다. 다윗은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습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다윗에게 그일라 사람들을 구원하게 하심으로 그 뜻을 알게 하시고 그 뜻대로 순종할 수 있도록 믿음을 더하셨습니다. 우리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습니다. 하나님께 묻고 그 인도하심에 순종한다면 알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알기 원합니다. 어리석고 미련한 우리를 용서하사 그 뜻을 알게 하시고 그 뜻대로 순종할 수 있도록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로서 온전히 살기를 원하오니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